이천이십 년 오월 십일 주일학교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팔 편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제목은 하나님이 손가락으로 만드셨어요. 말씀을 먼저 같이 읽을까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심이여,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건물은 서울에 있는 높이 오백오십오 미터의 롯데타워예요. 세상에서 가장 높은 건물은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에 있는 팔백이십구 미터 버즈 칼리파입니다. 이렇게 높은 건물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사람이 만든 높은 건물, 멋진 작품을 보-, 보고 있으면 누구라도 감탄하죠. 오늘 읽었던 시편 팔 편에서는 시인은 사람보다 더 대단한 것을 만드신 하나님을 찬양해요. 시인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이 온 땅에 가득하다고 노래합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에서 가장 뛰어나고 위대하신 분이라고 높이는 거죠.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기 때문일까요? 하나님이 온 세상을 만드셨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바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이죠. 하나님은 손가락만으로 하늘과 달과 별을 만드셨어요. 세-, <coughs> 세상에 있는 모든 생물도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물고기, 새, 땅 위의 짐승, 기어다니는 동물, 다양한 곤충까지 모두 종류대로 만드셨죠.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 사람을 높여주셨어요. 왕이 나라를 다스리는 것처럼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돌보는 책임을 사람에게 맡기셨죠. 하나님이 만드신 우주를 생각하면 사람은 너무나 작고 보잘것없어 보여요. 사람은 하나님이 만드신 우주를, 우주를 우러러 보야, 보아야 할 만큼 하잖아요. 시인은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떤 신분인지 잊지 않고 기억했어요. 하나님이 사람을 높여주셨기 때문에 사람은 하나님을 절대로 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세상을 돌보는 사람이 아무리 대단하더라도 하나님의 영광보다 높을 수는 없는 거죠. 우리도 시편 팔 편의 시인처럼 하나님이 대단하고 놀라운 분이라고 날마다 높여드려요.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얼마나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우리가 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이 세상을 만드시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하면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요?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이 세상을 멋지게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늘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다음 시간까지 그럼 안녕.